아우, 저희가 혈중알코올 농도 상승기예요 라고 하면서 내가 실제 운전할 당시에는 측정치보다 낮은 혈중알코올 농도였을 거다.
음. 형량도 같이 상승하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음주운전 기본적으로 혈중 알코올 농도로 처벌을 하는 범죄잖아요.
그렇죠. 네.
혈중 알코올 농도는 결국에는 이제 그 술을 얼마나 많이 마셔서 혈액 속에 알코올이 얼마나 있느냐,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숫자 수치로 딱 결정이 되다 보니까 다툴 여지가 좀 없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음. 네. 네. 어, 일단은요, 말씀하신 것처럼 혈중알코올 농도라는 게 수치에 따라서 처벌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뭐 혈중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다. 그럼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 징역. 뭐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이다. 그럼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 징역. 뭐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이다. 그럼 일 년 이하 징역.
음.
이렇게 그 수치별로 달라지죠.
음. 음. 그 수치가 딱 정해지면 더 이상 할 게 없는 건가요?
아니죠.
<laughs> 네.
저는 술도 안 마시는데, <laughs> 네.
그렇죠. 술 안 드시죠? 네.
예를 들어 제가 음주운전을 했어요.
네네.
네, 누가 신고를 했어요.
음.
신고한 다음에 일 초, 이 초 안에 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신고받고 경찰이 출동하는 데까지 뭐 오 분, 십 분 걸릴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운전을 한 시간과 경찰이 와서 음주 측정을 한 시점, 요 시간 간의 사이가 어떤 차이가 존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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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차이 동안에 혈중 알코올 농도라는 게 쭉 유지되느냐?
음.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혈중 알코올 농도의 상승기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음.
어, 음주 후 삼십 분에서 구십 분, 요거를 보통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내가 음주 측정을 한 시점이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 구간이었다라고 한다면, 어, 내가 실제 운전할 당시에는 측정치보다 낮은 혈중 알코올 농도였을 거다라고 주장을 해봄직하다라는 거죠.
음. 상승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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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우, 저희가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예요 라고 하면서 음주운전 재판에 거의 뭐 단골 손님처럼 등장하는, 네.
뭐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사실상 음주운전에서 어쨌든 딱 그 수치로 딱 찍히기 때문에 이거를 다투는 거는 상승기가 거의 뭐 좀 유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어쨌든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삼십 분에서 구십 분인데 택도 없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나왔어요. 뭐 삼십 분 전에도 이미 막 너무 높아서 그러면은 사실 주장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혈중알코올 농도 상승기 주장은요, 생각보다 잘 받아들여지진 않아요.
음.
대법원도, 어, 운전한 시점과 측정 시점 차이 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어, 측정 시에 나온 혈중알코올 농도가 운전 시랑 거의 뭐 동일하다라고 봐야 된다라고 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혈중알코올 농도 상승기 주장 함부로 했다가는 오히려 괘씸죄에 맞아가지고 훨씬 더 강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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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상승기 주장을 그러면은 딱 할 수 있는 그 요건 딱 정리하면 어떻게 나눠질까요?
네. 딱 두 가지 조건이 성립했을 경우에만 주장해 볼 수 있어요.
네.
첫 번째 조건은요, 운전 시점과 측정 시점 사이에 최소한 이십 분 이상의 시간적 간격이 존재하는 경우.
네네. 아, 운전이랑 측정이랑, 예, 이십 분 정도.
네. 네.
네.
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술 마신 시점과 운전한 시점 간의 차이라고 오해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운전한 시점과 측정한 시점 사이에 이십 분 이상 시간적 간격 존재하는 경우, 두 번째 경우에는 측정 수치가 경계점에 있는 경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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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맨 처음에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음주운전은 영 점 영삼, 영 점 영팔, 영 점 이 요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어떤 처벌 수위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음. 음.
여기에 근접해 있을 경우에는 내가 한번 주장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음주 쟀는데 음주 수치가 뭐 영 점 삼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판사가 보기에는 야, 너 상승기였다 치자.
음.
상승기였어도 아무리 이거 줄여줘도 영 점 이 넘는 건 당연하지.
그렇죠. 형량도 같이 상승하겠네요.
그렇죠. 네, 형량도 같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예. 음, 예, 예.
네. 네, 그래서 혈중알코올농도 상승기 주장은 잘못하다가는 네, 형량도 같이 상승할 수 있다.
아, 아,
그래서 이 딱 두 가지 조건이 갖춰진 경우에만 네, 혼자서 하시는 것도 되게 비전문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하셔가지고 주장한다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받아들여질 수 있어 보입니다.
음, 네. 음, 예. 음주운전이 요즘 특히나 처벌 수위도 세지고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크게 지탄을 받고 이제 당연히 이제 하면은 안 되는 행위인데, 어쨌든 상승기라는 내용을 통해서 변호하는 거는 또 예전부터 쭉 계속 와왔던 내용이고, 실제 어, 사법 체계에서 딱 그 당시에 운전했을 때 혈중 알코올 농도로 어, 처벌해야 된다라는 엄격한 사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거든요.
네. 네. 그쵸. 그럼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관련해서 혹시 뭐 좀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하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최대한 친절하게 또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